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월 스물한 번째 날 아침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요. 구원 받았다고 방종하며 살지 말고 두려운 마음, 떨리는 마음으로 날마다 깨어 있으라 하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심각한 말씀, 주님의 간절한 호소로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믿으면서도 게으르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크고 작은 죄를 계속 짓고 있는 경우도 있죠. 어떤 경우는 의도적으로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교만하게 말하고 행동할 때도 있습니다. 아직도 자기 욕심에 이끌리고 정욕에 이끌리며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게으른지 모르고 계속 사는 겁니다. 게으르고 범죄하고 교만하고 욕심에 이끌리는 거 알면서도 계속 행하고 말하고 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두려움이 있다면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깨닫고 고민이 시작이 되겠죠. 당장은 고치지 못할지라도 게으름을 버리려고 애쓰고 죄를 안 지으려고 애쓰고 겸손하게 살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욕심 대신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려고 고민하며 기도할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거룩한 고민을 하고 누가 회개를 하고 어떨 때 돌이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이것이 이루어집니다. 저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어떤 일이 아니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먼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을 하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 과연 이것이 옳은가 그른가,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안 하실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삶과 일들 점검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떨 때 가끔 한 번씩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깨어있고 두려운 마음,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사는 하루하루가 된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인간들이 겁없이 말하고 행동하고 살고 있습니다. 큰 범죄인지도 모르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고통과 아픔을 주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갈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 깨어 있다면 세상이 어떻게 바뀌든지 누가 어떻게 살든지 관계없이 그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길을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둠은 갈수록 짙어지지만 빛이 분명하게 보이고 그 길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내가 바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옳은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깨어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두렵고 떨릴 때가 많은데 그 두려움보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바른 길을 가고 있는가, 어둠의 길을 가고 있는가, 이것이 더 두려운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방종하며 나태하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서 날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 귀하게 여기고 내 원대로 사는 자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빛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